튼튼한 영혼의 닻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본문 말씀, 어제 말씀을 보면 경고의 말씀, 특별히 어제 육 장 팔 절에 보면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굉장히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이제 항상 성경에는 두 가지 양면이 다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경고하는 반면에 한편으로는 소망을 주고 격려하고 위로를 하죠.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그 경고를 받아야 되고 때로는 위로와 격려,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건전하고 우리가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어제 경계의 말씀, 경고의 말씀을 한 다음에 오늘은 아 이제 그렇지 않은 또 성도들을 향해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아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에 속한 것, 너희에게는 이런 은혜가 있다, 예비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그 너희는 어떤 너희일까요? 어떤 너희에게 이 구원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까? 자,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나, 어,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를 섬기는 것이죠. 성도를 섬기는 것. 그러니까 이런 어, 그렇게 섬겼던 것과 그리고 지금도 섬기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까지도 주님은 다 기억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그리고 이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지런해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해서 끝까지 이 소망에 충만한 그런 확신 가운데, 여기 이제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라고 했는데 이 소망의 충만한 확신이라는 뜻이에요. 소망의 충만한 확신 가운데 이르기를 바란다. 이 확신은 우리가 공허한 확신이 아니라고 했죠. 로마서 오 장의 말씀에 보면은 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은 바 되어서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는 그 사랑 가운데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부지런해서 이런 소망의 풍성한 확신에 이르기를 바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이 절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네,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라고 하는 또 다른 표현이죠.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 바울 사도가 쓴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자, 이런 성도들의 모습을 세 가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어, 어, 형제들아 너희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이런 섬기는 모습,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을 알겠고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고 너희가 지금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내가 너무나 분명히 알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정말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이 오래 참는다는 것은 그냥 입술을 깨물고 오래 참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 합니다. 그래서 소망의 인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에 대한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여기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믿음으로 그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을 본받게 될 때 우리는 게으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장이라고 하는 것에 그 믿음으로 약속을 하나님 앞에 받으며 그 길을 정말 꿋꿋이 갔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그 사람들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앞에 두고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게으르지 않고 다시금 힘을 내서 걸어갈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누구를 본받고 싶습니까? 적용 질문입니다. 어, 믿음의, 나에게는 믿음의 모델이 있는가? 날마다 그 믿음의 모델을 닮고 싶은 어, 믿음의 모델을 내 눈앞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하고 소망의 충만한 확신 가운데 이르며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 믿음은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긴 과정입니다. 거듭나고 내 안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는 것은 그냥 시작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시작인 것이고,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시작되고 싹 트고 그 다음에 자라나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매를 맺는 데까지 나아가는데 그것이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모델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십삼 절부터 나오는 것에 그 믿음의 모델의 한 사람으로 아브라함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을 받은 모델이에요. 십오 절에 보니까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서 약속을 받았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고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아 누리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십사 절에 보니까 자, 하나님이 이렇게 맹세하시죠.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는데 그것을 오래 참아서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내가 너, 너, 어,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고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라고 하셨던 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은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아브라함이 순종해가지고 칼을 내리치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말리시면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들은 후에 이삭을 낳을 때까지 걸린 시간이 몇 년이었습니까? 이십사 년이 걸렸어요. 장어밭이 이십사 년. 너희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때가 칠십육 세였는데 말씀을 따라 갔는데 뭐 아무것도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그 약속을 이룰 그 어, 뭐라 그럴까요? 구름의 조각 같은 하나님의 증거를 이삭을 통해서, 이삭이 태어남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 그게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인내함으로 오랫동안 이십사 년 동안 인내함으로 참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도 어, 그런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맹세하셨다. 십육 절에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십칠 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맹세로 보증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무리 찾아봐도 도대체 뭐가 변하지 않는 두 가지 사실인가 안 나오죠. 이게 약간 좀 순서가 조금 이제 알아듣기 어렵게 그렇게 됐는데, 번역이 됐는데요. 여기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이라는 것은 약속과 맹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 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중반절에 보니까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여기 성도가 누군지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성도는 누굽니까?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앞에 있는 소망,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은 사람들, 이 사람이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소망을 찾으려고 세상을 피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 하나님 앞에 나온 자, 하나님께 피한 자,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이 그러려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우리에게 맹세하시면서 너희를 향한 약속은 너무나 분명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적용 어, 질문입니다. 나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이 맹세는 반드시 지켜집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이 신실히 지킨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약속이 다 이루어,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이 성경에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삶을 통해서 알게 되죠. 그래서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신약에 누구에게 다 이루어졌습니까? 예수님에게 다 이루어졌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복음서를 읽어볼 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예, 이는 기록된 바 무엇 무엇이라고 기록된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구약의 모든 기록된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다 성취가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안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성경에 약속한 모든 하나님의 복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거를 믿어야 돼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바울 사도가 흥분해서 찬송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를 삼아주신 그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복을 소유했고요. 그 복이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때에 그 복이 완전히 우리에게 실제로 확실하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셨어요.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마치시고 구원의 역사를 마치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기 이십 절 말씀에, 아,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하나님이 맹세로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이루신 것이죠. 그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이십 절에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그러므로 여러분 이 휘장이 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휘장이라는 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앉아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가 있는 그곳, 그것을 여기 휘장 안에다, 성막의 그 그림을 통해서 휘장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도 뭐라고 합니까? 이십 절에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예수님이 그리로 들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도 이제 곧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구원의 모든 역사로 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주신 이유는 그 모든 것들을 소망하면서 아, 나도 이제 곧 그렇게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보다 하나님의 약속과 이 맹세가 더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그 약속을 맛보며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예수님은 그리로 들어가셔서 지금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에게 그 완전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과 맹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되는 그때를 우리가 끊임없이 인내하며 소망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기를 우리에게 격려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돼요. 적용 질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약속을 확실히 이루어 주신 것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안전함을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소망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지 않겠습니까? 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